본문은 아브라함의 종이 하란에서 이삭의 아내가 될 여자를 만나 혼담을 나누는 과정을 소개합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사십 살입니다. 아들 이삭도 마흔 살이 되었습니다. 서둘러 아들의 결혼을 준비해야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 대사이겠습니까? 이를 맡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평소에 신뢰하던 노련한 종을 하란으로 보내게 됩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지요. 그러나 자격만 가지고 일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인의 뜻에 맞게 성실하게 수행할 수 있는 충성된 자세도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자격뿐 아니라 충성된 모습을 가지고 하란에서 맡겨진 사명을 수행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이면서 백성입니다. 한편으로 주님의 종으로 주님을 대신하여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입니다. 그렇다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충성된 자세입니다. 본문에서는 보내심을 받은 자가 가져야 할 충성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의 명을 받아 가나안을 출발하여 하란에 도착합니다. 친족이 모여 사는 나홀 성까지 왔습니다. 그곳 우물가에서 리브가라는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자신이 찾던 아브라함의 친족입니다. 하나님께 징표를 구하며 기도한 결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결혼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일만 남았습니다. 혼담이 오가면서 아브라함의 종은 충성된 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첫째, 우선순위를 주인에게 맞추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집안 사람들은 당시 풍습에 따라 손님인 종에게 씻을 물을 내놓고 음식을 차려놓습니다. 종은 먼 거리를 씻지도 먹지도 못하고 달려왔습니다. 마침 저녁 식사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식사부터 하고 다음 일을 진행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러나 종은 사양합니다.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은 종이기에 주인이 맡겨준 일부터 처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씻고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악한 종과 충성된 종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악한 종은 자신에게 필요한 것부터 먼저 채우지요. 그러나 충성된 종은 사명부터 먼저 하려고 합니다. 사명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둘째, 주인만을 온전히 드러냅니다. 이제 본격적인 혼담이 오가게 됩니다. 서로를 소개하는 시간이 있어야지요. 아브라함의 종이 먼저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소개하고 있나요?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생략합니다. 주인인 아브라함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종에게는 이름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이름만 드러나게 하지요. 그런데 종은 형식적으로 소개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순종하여 물질과 자손의 복을 받았다고 소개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걸으며 신실하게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아브라함은 세상에 어떻게 알려지기를 원했을까요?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으로만 살았던 신앙인으로 소개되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주인의 뜻대로 정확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이름은 감추는 사람입니다. 세상에서는 거창한 타이틀이 있어도 주님 앞에서는 무명의 그리스도인으로 불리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이름만 존귀하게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라고 말합니다. 셋째, 하나님의 사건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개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본격적인 혼담이 오가야 합니다. 혼담이 잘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선물부터 주고 마음을 얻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초청을 받은 것은 오빠 라반이 호의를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라반은 물질 욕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라반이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손님을 맞이하려고 급하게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종은 세상 방식으로 마음을 얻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나안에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경위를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이어받을 며느리감을 구하기 위해 왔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우물가에서 기도한 대로 여인을 만나게 된 과정과 리브가가 공교롭게도 아브라함의 친족이라는 것을 지루할 정도로 상세하게 설명합니다. 왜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할까요? 혼담이 사사로운 것이 아니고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이 개입하신 하나님의 사건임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충성스러운 그리스도인은 사명을 사사로이 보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환심을 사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서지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말합니다.
넷째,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말을 마치게 됩니다. 주위를 둘러보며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나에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라며 끝을 맺습니다. 혼사를 받을 것인가 아닌가를 가부간에 결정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거절하면 다른 방도를 찾아보겠다는 것입니다. 종은 혼사를 꼭 성공시켜야 할 처지에 있습니다. 먼 거리를 달려왔습니다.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상대방의 소매 끝이라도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최선은 다하되 결정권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가나안을 떠날 때 종에게 내려준 지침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열심과 최선이 하나님의 주권과 인도하심을 뛰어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최선 위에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한 종에 의해 아브라함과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 서서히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봅니다. 충성된 종에 의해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름이 있는 위대한 사람들이 아닌 평범하지만 충성된 사람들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복음과 구원의 역사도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합해지고 모아져서 거대한 강물이 되어 세상으로 흘러갑니다. 주님은 오늘도 한 알의 밀알이 되어 거대한 강물에 합류할 물방울을 찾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주님, 우리를 주님의 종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충성하는 종이 되게 하소서. 우리의 헌신으로 주님의 아름다운 이름이 세상에 펴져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